합정역 9번 출구입니다. 여기에서 3000번 버스를 타고 강화를 향해서 갈 겁니다. 강화터미널에서 국내버스 타고 누촌에서 내렸습니다. 바로 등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강화도의 퇴모산, 혈구산, 그리고 고려산을 연계 산행하려고 나왔습니다. 고려산이 진달래가 이 계절에 피는 걸로 아주 유명한데요. 고려산 하나만 오르기에는 너무 짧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연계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 연계 산행하시는 경우에 많은 분들이 강화군 농업대학교 방면으로 해서 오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쪽으로 원래 가려고 했는데 걱정돼서 이쪽 누촌 방향으로 오게 됐는데요. 조금 더 길이는 늘어나는데 완만할 거라 기대하고 왔는데 이곳은 문제가 등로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는 진짜 많은 분들이 안 오시나 봐요. 그 흔한 산악회 시그널 같은 것도 안 보이거든요. 혼자 오시거나 초행길이시면 아까 말씀드린 농업대학교 방면으로 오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여 분 이상 헤매면서 중턱까지 올라오니까 이 송전탑이 나오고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알바 안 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고인이 되신 음악가 사카모토 류이치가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자기는 운전면허도 없고 운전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차에서 음악을 잘 틀지도 않는다. 차에서 나는 소음을 듣는다라고 인터뷰했더라고요. 그 소음이 음악이라는 거죠. 저도 특히 산에서는 더 음악을 듣지 않아요. 이 자연에서 나는 소리, 새소리, 풀 바스락거리는 소리, 이 산에서 나는 그대로의 소리가 제일 좋더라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고려저수지고요. 그 앞에 저 멀리 바다도 보이네요. 퇴모산 올라가는 길은 송전탑까지 올라오면 그 이후로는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오르막이 이어지긴 하는데 완만한 경사라서 천천히 오르시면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퇴모산 정상입니다.
근데 좀
해발 338m입니다. 농업대학 방면에서 오면 이쪽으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퇴모산 정상 찍고 바로 혈구산으로 가겠습니다. 농업기술센터, 농업대학교 이쪽에서 왔으면 1.1km만 오면 정상이나 정상 아래쪽 이쪽으로 올 수 있는데, 저는 조금 경사 완만하게 올라오는 곳을 찾다 보니까 거의 3.5km 그 정도는 등산했거든요. <laughs> 차라리 짧은 게 좀 빡세도 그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태미산에서 2km 채 못 미쳐서 혈구산 도달할 것 같습니다. 저기가 혈구산 정상인가 봅니다. 야, 진달래. 이 색감이 정말 예뻐요. 분홍색, 보라색 이런 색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예전에는 옷도 이런 색깔 잘 입었는데 나이 드니까 좀 <laughs> 못 입게 되더라고요. 혈구산 정상 위에 등산객들도 보이고요. 아, 가는 길에 진달래 터널이네요. 완전 예쁘다. <laughs> 제 감정 표현으로는 이게 굉장히 깊은 겁니다. <laughs> 이 긴 데크 계단만 올라가면 혈구산 정상인 듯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아, 저수지부터 바다, 퇴모산, 지나온 산들 다 보이고요. 진달래도 있고요. 가야 할 고려산도 잘 보입니다. 조망이 끝내줍니다. 야, 난이도는 정말 쉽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와보세요. 이 진달래 축제 끝나기 전에 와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혈구산 정상입니다. 해발 466m. 조망이 끝났다. 지난 4월 3일이 제 생일이었어가지고 이런 맛있는 것들을 선물 잔뜩 받았습니다. 스윗 블라썸 대박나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ASMR인가요? 잘 들리시나요? 쿠키 바삭바삭합니다. 이번에 또 스콘 먹어보겠습니다.
폭풍처럼 등산객들 지나가고 나니까 또 조용해졌습니다. 혈구산 조망 끝내주니까 꼭 한번 와보세요. 저는 이제 고려산을 향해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쪽 능선 따라서 쭉 진행하겠습니다. 아까 정상을 향해서 올라왔던 데크 계단 다 올라온 부분 오른편으로 보면 고비고개 방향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이쪽도 계속 진달래 이어지네요. 새소리도 예쁘죠? 자, 이런 자연의 소리를 듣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산에서 음악 듣는 분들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모든 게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자연의 소리가 아름다운데, 야, 진달래 정말 색이 예쁘죠? 고려산과 혈구산을 연결하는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출렁다리라서 내릴 때마다 흔들립니다. 지금 혈구산 정상에서 1.8km 정도 계속 하산했는데 이제 다시 고려산을 향해서 올라가겠죠. 야, 여기는 개나리도 있고 벚꽃도 있고요. 아, 막 점프 뛰고 계시네요. 사진 찍는다고. 괜히 흔들리는 게 아니었구만. 사진을 아무리 찍고 싶어도 그렇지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데 저러면 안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출렁다리 지나서 한 800m 왔거든요. 아, 고려산 정상까지는 몇백 미터, 한 300, 400? 그 정도 더 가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저 멀리 가운데 있는 혈구산 정상 부근에 진달래가 분홍분홍하게 엄청 많이 펴 있는데 영상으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네요. 아, 고려산 올라가는 게 은근히 지치네요. 세 번째 산이라 그런지 좀 지칩니다. 위험하거나 어려운 건 없는데 계속 경사다 보니까 조금 지치네요. 8.9km 정도 등산했고요. 고려산 정상 다 왔습니다.
정상에 군사시설물이 있어서 그 펜스 따라서 가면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해 보여가지고 정규 등산로를 찾아가지고 빙 둘러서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정상을 쭉 돌아서 가게 돼 있네요. 사실상 정상에다 올라갔다가 군사시설물 때문에 다시 내려온 셈입니다. 진달래가 제가 오르는 방향에는 없었는데 반대 방향에 있나봐요. 슬슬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진달래. 등산객들도 엄청 많이 는 게 이쪽이 그 유명한 고려산 진달래 동산 막 이런 거 있는 쪽인가 봅니다. 고려산 정상입니다. 436.3m. 확실히 고려산의 진달래가 어마어마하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아까 바라봤던 전망대가 저쪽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오는지 몰랐는데 결국에 오더라고요. 이리로 해서 쭉 가면 낙조봉입니다. 정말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크게 말을 못하겠습니다. 축제 기간은 월요일부터거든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고 워낙 꽃이 일찍 만개를 하는 바람에 지금 정말 사람이 많습니다. 사람 많으면 도망가는데 오늘은 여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안 도망가고 계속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도 부담스럽긴 하네요. 낙조봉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낙조봉인 것 같습니다. 이 낙조봉 방향으로 하산하는 길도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낙조봉 바로 근처입니다.
근데 조금만 오르막이 나와도 왜 이렇게 지치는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엉덩이 근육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근육 자체가 다 빠졌나? 엉덩이에 힘을 주려고 노력은 해보는데 쉽지 않네요. 지나온 곳들이 쭉 보입니다. 혈구산, 고려산. 지도상으로는 여기가 낙조봉이 아닌 것 같은데 와보니까 낙조봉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딱 서해로 지는 해를 보기 딱 좋은 그런 장소입니다. 미꾸지 고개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진짜 이곳은 꼭 한번 와보세요. 산행 난이도도 낮고 그에 반해서 조망은 진짜로 매우 좋습니다. 여기는 이름이 없는 무명봉이려나? 봉우리 하나를 올라가는데 지도상에 이름은 안 보입니다. 심상치 않은데요. 여기 올라가면 또 조망이 끝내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앉았다 가야겠어요. 와, 오, 야, 멋있습니다 진짜. 와, 진달래 뿐만 아니라 진짜 여기 고려산 주변에 조망도 어마무시하니까 강추입니다, 강추. 와. 최단 코스로 고려산만 가시는 분들은 이 아름다운 풍경을 못 보시겠죠? 오늘 저와 같은 코스로 한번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멋있지 않나요? <laughs> 이걸 내려다보면서 계속 평탄한 길을 걷습니다. 아주 힐링되는 길이네요. 막바지까지 힘들게 하는 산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편안한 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데크가 하나 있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이 아래에도 이렇게 진달래가 잔뜩입니다.
딱 여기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아주 높지도 않으니까 올라오시기도 편할 것 같아서 백패킹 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서해를 쭉 보면서 내려갑니다. 이야, 조망 아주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어요. 거의 다 하산 완료했습니다. 문제는 이 근처에 버스가 30번? 그거 하나 지나가는 것 같은데 배차 시간이 너무 길어요. 미꾸지 고개 방향으로 하산 거의 다 했습니다. 30분 버스가 10분 내외로 올 것 같아요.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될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일단 지도상으로는 10분 내에 온다고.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을까요? 버스 정류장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하산한 데서 살짝만 직진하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